누가복음 22장 39절로 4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39절로 44절 한 절씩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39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아멘. 고린도후서 10장입니다. 고린도후서 10장. 고린도후서 10장 4절입니다. 고린도후서 10장 4절. 고린도후서 10장 4절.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10장 4절 읽어볼까요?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인호를 무너뜨리며. 아멘. 아멘. 한번 따라합시다. 기도가 힘이다. 뭐가 힘이라고요? 기도가 힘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고린도후서 10장 4절에 보니까 우리에게는 무기가 있대요. 여러분, 무기라고 하는 것은요, 장식용으로 전시용으로 쓰는 게 아닙니다. 훈련하고 실전에 싸우는 용도인데, 전쟁에서 무기는 가장 중요한 필수품이죠. 근데 이 무기는 여기 보니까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어디에 속한 것이 아니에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육신에 속한 사람의 지혜나 재능이나 경험 이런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으로는 우리가 싸워야 할 상대를 이길 수가 없어요. 우리의 싸움은 영적 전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고린도후서 10장 4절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아멘.
어떤 견고한 진입니다. 그냥 진도 아니고 너무너무 견고해서 우리가 맞닥뜨려야 되는데, 이 싸움은 원수 마귀와의 싸움입니다. 영적 싸움은 마귀와의 싸움인데, 여러분, 우리는 마귀를 너무 우습게 여기는데 그렇지 않아요. 마귀는 인간보다 먼저 존재했고요, 지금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인간보다 먼저 존재를 했는데 지금도 활동하고 있어요. 이 마귀가 가지고 있는 권세가 얼마나 대단하냐면, 욥기 1장에 보니까 욥이 환난을 당하잖아요. 이게 다 마귀의 장난질이었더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욥에게 환난이 임하냐면 하늘에서 불이 내려옵니다. 그래가지고서는 양떼를 모두 태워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큰 바람이 붑니다. 태풍이 부는데 10명의 자녀가 다 죽어버립니다. 그리고 스바 사람이 일어나서 소와 나귀를 다 가져가 버립니다. 갈대아 사람이 나타나서 낙타를 다 가져가 버립니다. 욥은 병에 걸립니다. 정수리부터 발바닥까지 종기가 나는데요, 얼마나 몸이 간지러운지 견딜 수가 없습니다. 너무너무 간지러우니까 기아장을 가지고 몸을 긁을 정도니까 피고름이 철철철 흐릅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이 마귀가 역사에서 그런 거예요. 물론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마귀가 혼자서 주도적으로 한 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죠. 그래서 그 욥기에 보면 내가 네게 이것을 맡긴다, 맡기노라 라고 적혀 있어요. 하지만 마귀가 이런 권세가 있기 때문에 욥에게 이러한 일들을 했더라는 거예요. 심지어는 예수님이 40일 금식을 하고 난 다음에 예수님에게 나타나잖아요. 그래서 천하 만국을 보여줍니다. 나한테 절만 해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한테 주겠다는 것입니다. 이만큼 마귀는요, 우리가 쉽게 상대할 대상이 아닌데 어떻게 이 마귀를 물리치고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느냐? 여기 보니까 10장 4절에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은 하나님의 능력인데, 이 하나님의 능력을 뭐라고요? 다시 한번 따라합시다. 기도가 힘이다.
기도가 힘이다. 아멘. 여러분이 기도하면 마귀를 이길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면 마귀의 모든 장난질이 그치고 하나님의 역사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이 기도라는 무기를 어떻게 하면 잘 사용할 수 있을까? 그 실제적인 게 누가복음 22장에 나옵니다. 그 첫 번째는 한번 따라합시다. 기도에 힘을 쓰는 것이다. 아멘. 기도에 뭐 하는 거예요? 힘을 쓰는 것입니다. 우리 성경 봅시다. 누가복음 22장 44절입니다. 기도에 힘을 쓰는 것입니다. 22장 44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아멘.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뭐 했다고요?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힘을 써서 기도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가 쉬운 일이 아니죠. 전쟁입니다. 전쟁. 여러분, 전쟁을 설렁설렁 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산모가 아이를 출산할 때요, 사선을 넘나드는 고통이 임하잖아요. 그래서 있는 힘을 다 쏟아부어가면서 아이 그 생명을 낳는 것처럼, 여러분, 공중권세를 잡고 있는 이 마귀의 손아귀에서 우리가 영혼을 건져내려고 하는데 마귀가 그냥 손을 펴주면서 옛다 가져가라 그럴 수 있겠어요? 절대 그러지 못하더라는 것입니다. 저희 아이들이 어렸을 때였습니다. TV를 이제 이렇게 보여주다가 이제 TV를 끕니다. 그러면 아이들이 TV를 보여달라고 합니다. 어렸을 때였어요. 그러면 제가 주먹을 줘요. 주먹을 쥐고 아빠 손가락을 다 펴봐. 그러면 보여줄게. 그러면서 이제 손가락 하나씩 피기 시작합니다. 두 손으로 하나씩 자꾸 피기 시작하는데 이렇게 하나씩 하나 피다가 마지막 피려고 하면 또 이걸 주먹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계속 여기서 못 피는 거죠. 애들이 힘이 얼마나 세겠어요. 그럼 저는 이렇게 애들하고 장난하는데 갑자기 제 손을 물어버립니다. 물어버리니까 깜짝 놀라서 펴졌잖아요. 그러니까 펴졌으니까 TV를 보여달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는요 죽기 살기로 하는 것입니다. 아니, 그 만화 TV 보려고 손까지 이렇게 물어가면서 하는 건데, 여러분, 마귀 손에 있는 영혼을 건져내는 것은요 그냥 기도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죽을 각오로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기도를 어떻게 하셨다고요? 여기 보니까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했더라는 것입니다.
기도가 쉬우면 이렇게 기도하겠어요? 어려우니까. 원수 마귀의 싸움, 영적 싸움이 치열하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기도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는 힘을 쓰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밤 힘써 기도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기도는요, 한번 따라합시다. 힘을 빼는 것이다. 아멘. 첫 번째는 힘을 쓰는 거라면 두 번째 기도는 뭐냐? 힘을 빼는 것입니다. 42절 한번 볼까요? 42절 한번 읽어봅시다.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아멘. 예수님은 이 십자가를 마시는 잔을 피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옮겨주십시오, 옮겨주십시오. 그러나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원대로 되길 원합니다. 힘을 뺀다라고 하는 것은요, 내 감정을 내려놓는다는 것입니다. 내 생각을 내려놓는 거예요. 내 욕심, 인간의 욕심 같은 거 진짜 이 잔을 피하고 싶죠. 그런데 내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 원대로 되길 원함이라는 것이죠. 힘을 뺀다라고 하는 것은 인간적인 요소를 내려놓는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4장 2절로 3절에 보니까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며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아멘. 내 욕심을 위해서 구하니까 그게 안 되더라는 것입니다. 안 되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발람 선지자에게 그 모압 사람들을 따라가서 저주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자꾸 더 높은 자리에 준다고 그러죠. 더 많은 돈을 준다고 하죠. 눈이 돌아가 버렸어요. 그래서 그 하나님이 가지 말라고 사인을 여러 번 줬어도 가가지고 자기가 저주하지는 차마 못하고 깨를 내가지고 모압 여인들하고 음향을 해서 죄를 짓게 만들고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에게 큰 함정이 빠뜨리잖아요. 여러분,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할 것은 우리의 정욕대로 구하지 말고 내 생각을 내려놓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겨울철이 되면 활동량은 줄고 먹는 양은 그대로고 그게 살쪄요. 당연히 겨울에는 살찌는 거예요. 왜냐하면 더 많이 먹어서가 아니라 똑같이 먹는데 활동량이 적으니까 살이 찌는 거예요. 너무 여러분 자신을 학대하지 마시고.
근데 또 운동은 좀 해야겠더라고요. 운동이 안 되니까 자꾸만 이리저리 좀 골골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헬스를 하고 그다음 필라테스를 하고 막 이제 운동을 하는데, 여러분 모든 운동의 가장 기본적인 게 뭔지 아세요? 힘을 빼는 것입니다. 힘을 빼는 거예요. 수영할 때도요, 힘주고 수영하잖아요. 그러면 가라앉습니다. 물을 마셔요. 그래서 코치들이 하는 말이 힘 빼세요. 안 죽어요. 힘 빼세요. 힘 빼세요. 힘을 쓰니까 몸이 굳어집니다. 힘을 빼야 몸이 유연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힘을 빼야 돼요. 기도에 힘을 뺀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한다라는 거예요. 나의 능력을 의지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이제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 바라봅니다. 이것이 기도의 힘을 빼는 것이에요. 오늘 이 밤에 나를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밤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는요, 기도에 한번 따라합시다. 힘을 더하는 것이다. 아멘. 기도라는 무기를 잘 사용하려면 기도에 힘을 더해야 됩니다. 43절 봅시다. 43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아멘. 천사가 나타났어요. 그래서 예수님께 나와서 뭘 더했다고요? 힘을 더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더하실 줄로 믿습니다. 힘을 더하십니다. 이사야 40장 31절에 보니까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앙망이 뭡니까? 바라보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따라합시다. 새 힘을 얻으리니. 아멘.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에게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아우, 난 이걸 얼마나 감사해. 참새라고 안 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참새는요, 얼마나 이렇게 파닥파닥 가잖아요. 진짜 조금만 <laughs> 그러면 놀라고 그러는데, 독수리 보셨나요? 큰 날개를 펴가지고 누가 뭐라 한 듯 창공을 이렇게 날리면서 콱 유유하게 날아다닙니다. 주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갈 것이요.
뛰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고 걸어가도 곤비치 않겠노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주를 보는 것입니다. 주님 바라보면 주님이 우리에게 힘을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는요, 하나님의 힘을 받는 시간입니다. 힘을 받는 시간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러한 기도의 무기를 잘 사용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기도에 한번 따라합시다. 힘을 합치는 것이다. 아멘. 여러분, 기도는요, 힘을 합치는 것입니다. 성경 다시 봅시다. 누가복음 22장 39절로 40절입니다. 누가복음 22장 39절로 40절 읽어봅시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아멘, 아멘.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따라간 겁니다. 그때 예수님이 이 세 제자에게 한 말씀이 있어요. 다른 복음서 마태복음 26장 38절에 보니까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따라합시다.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아멘. 너희는 여기 머물러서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는 말은 기도로 나를 도와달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베드로, 야고보, 요한에게 너희가 좀 기도로 나를 좀 도와주라. 내 마음이 심히 고민되고 죽을 지경이다. 그런 겁니다. 그런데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 예수님께 기도의 힘을 합치지 못합니다. 너무 피곤해서 잠을 잔 겁니다. 그래서 주님 혼자서 외롭고 쓸쓸히 기도하다 보니까 얼마나 그 기도가 치열했는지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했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 기도는 믿음의 사람들이 함께 힘을 합쳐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강력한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린 그것을 어디서 볼 수 있냐면 출애굽기 17장에서 볼 수 있습니다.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를 걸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첫 번째 전쟁을 치릅니다. 아말렉과 전쟁을 치르는데요, 여호수아가 젊은이를 데리고 그들과 싸우러 나갑니다. 그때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꼭대기에서 그 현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기도합니다. 모세가 손을 들고 기도한 즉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린 즉 아말렉이 이기더라. 성경의 기록입니다. 여호수아가 잘 싸워서 이긴 게 아니라 모세가 기도의 손을 올릴 때 여호수아가 이기더라는 것입니다. 모세의 손이 내려가니 아말렉이 이기더라는 것입니다.
옆에서 천천히 아론과 훌이 번갈아 가서 보니까 이게 뭔가 있어요. 뭔가 있어요. 모세의 손에 전쟁의 승패가 달려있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한쪽에서는 아론이, 한쪽에서는 훌이 돌을 가져다가 두 손으로 잡기 시작합니다. 노인 세 사람입니다. 다 80 넘은 노인들입니다. 그런데 손을 모아서 기도하니까 모세의 손이 내려오지 않게 되었습니다. 모세의 손이 내려오지 않으니 이스라엘이 이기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는요, 이처럼 힘을 합치는 것입니다. 힘을 합쳐요. 그래서 여러분, 어떤 문제가 있고 그러면 전화하세요. 저한테 기도해달라고 하세요. 아까도 어느 성도님이 전화가 왔어요. 이만저만합니다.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기도합시다. 기도합시다. 그래서 전화로도 기도하고 또 내가 기도할 테니까 하나님 반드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린도후서 10장 4절 다시 한 번만 띄워주세요. 고린도후서 10장 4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아멘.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어떠한 견고한 진, 문제라 할지라도 상황이라 할지라도 원수 마귀의 공격이라 할지라도 무너뜨릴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게 바로 기도입니다. 여러분, 기도가 힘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기도에 힘을 쓰는 시간, 그리고 기도를 할 때에 힘을 빼야 됩니다. 내 생각들을 내려놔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힘을 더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요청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혼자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같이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의 힘을 합할 때 하나님이 놀라운 일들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